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부터, 이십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육백오십오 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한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의 왕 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오시면서 열세 분의 성도님이 일천 번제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또, 어, 또한 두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헌금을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드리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성경통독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네, 오늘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다양한 일들을 이루고 또 때로는 실패를 경험하면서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의 인생이 마무리되는 그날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 것인가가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질문하고 돌아봐야 하는 것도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은 다윗의 인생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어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목동이었던 그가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환난과 또 유혹, 또 승리와 실패를 거쳤지만 마지막 그의 삶은 성경 기자의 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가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성경은 다윗의 인생을 존귀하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이 존귀한 인생을 만드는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삶이란 어떤 것인가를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온 회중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다윗은 자신의 마지막 순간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왕이라면 자신이 일생 동안 이루었던 것들을 자랑할 법도 한데, 그것을 통해서 자신이 위대한 왕임을 드러낼 법도 한데 그러지 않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진짜 주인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자신의 리더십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두었습니다. 다윗의 리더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나오는 리더십이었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음 세대에게 이 믿음을 물려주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의 리더십으로 살아가곤 합니다. 가정에서 그렇게 살아가기도 하고요. 또 교회에서이기도 하고, 또 각 직장 가운데 여러 가지 삶 속에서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는 자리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남는 업적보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낸 흔적이 인생 가운데 남기를 소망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다윗의 이러한 요청에 백성들이 보이는 반응입니다. 다윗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단지 말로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보니 그들이 여호와께 송축을 하고요, 하나님과 왕에게 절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 왕에게 머리를 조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다윗이 그분의 도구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이십일 절에 보면요, 이십 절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번제를 드릴 때 무려 수송아지 또 숫양, 어린 양이 각각 천 마리씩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들의 감사가 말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삶 전체로 또 물질로 또 시간으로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수많은 제물과 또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는 그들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단지 예배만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요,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린 그 자리가 기쁨과 또 나눔의 자리가 되었고 공동체의 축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일 예배 한 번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감격이 가정으로 또 일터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흘러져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 또 찬양의 자리에서 시작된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삶의 예배 현장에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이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요, 솔로몬이 다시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고 사독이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장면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 장면이 말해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질서 안에서 이스라엘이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정권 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사람을 통해, 제사장을 통해, 왕을 통해 계속되고 있다라는 신앙의 고백의 모습입니다. 신약에서는 이 기름 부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도 끝나고 한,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요, 그 나라를 위해 우리에게도 사명을 맡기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제이교회 성도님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부르심을 받았음을 믿으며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존재입니다. 왕 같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삶 속에서 실현하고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며 이웃을 위해 중보하고 선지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며 살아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따라서 단지 구원받는 백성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또 교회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타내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예배자로 또 중보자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는 그냥 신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사요 사명자입니다. 그 정체성이 붙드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마지막 이십팔 절을 보면요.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존귀라는 말이 깊이 다가옵니다. 단순히 부유하거나 또 명예로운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존귀한 인생이었다라는 고백이 되어지겠죠. 이십삼 절에서 성경은 솔로몬이 형통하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형통은 세상의 성공을 뜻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삶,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죠.
형통함은, 형통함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없어 보여도, 실체처럼, 실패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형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솔로몬의 형통을 자신의 기도 제목으로 삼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형통함이었던 것처럼, 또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솔로몬이 형통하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내가 걷는 이 길이 비록 거칠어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인생을 정리합니다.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의 인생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광야를 헤맸고 또 배고팠고 목숨을 위협받았고 아들에 의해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윗을 이렇게 평가하지 않았고 존귀한 삶이었다라고 정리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에게 그 하나님의 형통함을 또 나타내셨던 것처럼 다윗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삶이 힘들다고 해서 존귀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 삶이 이미 형통하고 존귀한 삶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이교회 성도님들, 다윗의 삶은 특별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이야기가 우리의 삶과 같은 힘들고 어려운 또는 평범한 삶을, 그 모든 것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실패도 있었고요. 눈물도 있었고 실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로 마무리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요, 나의 삶을 다시 주님께 송축하고 하나님 중심의 예배와 삶으로 회복되어지는 삶이 되기를, 오늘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고 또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오늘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이 진정으로 형통하고 존귀한 인생인지 가르쳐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업적을 자랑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송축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습관이나 형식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다윗과 백성들처럼 온 마음과 정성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 예배가 우리의 일상으로 흘러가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우리의 삶의 일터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로 세상을 품는 하늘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형통함을 세상의 성공으로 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가장 큰 축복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며 작은 정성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이 헌금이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드린 손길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